박정희가 옳았다. 문치매가 그럼 성군이네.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좌파독 재정권에 대하여 독재라고 규정하는 전제 조건은 군사정권이 독재라는 판단을 깔고 있다. 박정희의 갖가지 민주주의 파행을 긍정하면 문치매 좌파독 재정권의 모든 민주주의 파행이 피장파장으로 정당화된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게 사실은 더 웃기다. 중국인보다 더 중국인 같은 춘추의 이론으로 확실히 편 나눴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다수의 젊은 이와 미국 및 자유진영을 낙담케 하는 신종교 노인들의 종교 강요의 현장이 된다. 사실 문치매 정권에서 나오는 모든 문제에서 군사 독재 때 모델의 모방인 혐의가 있다. 미워하는 만큼 미워하며 닮고 아시아에서는 권력을 쥔 이들을 밀어내고 새로 들어차면서 그것을 모방한다고 한다. 같은 것을 하는데 문치매를 독재로 박정희를 성군으로 본다면 거꾸로 선 대깨문 정신일 수밖에 없다. 신종교인끼리는 대깨문 거꾸로 세우면 되지 않느냐 싶지만 일반 국민들에겐 정말 고통스럽기 그지없는 종교 강요의 현장에 닥친다. 게다가 문치매 패거리들의 모든 문제는 군사독재 때 사람들이 살아있다는 행위로 정당화한다. 나보다도 어린 조갑제씨 계열의 운동권 출신 사람들이 유신은 정당하다 이러고 책을 쓴다면, 그리고 일반 유권자의 대상이 있다고 책임을 전가한다면 문치매 패거리들이 무한하게 했던 메뉴 다시 써먹으면서 살아나는 기적의 처방약이 나올 수 있다. 모든 역사는 현재사다. 문치매 정권 체험이 박정희 시대를 조명하지 박정희 시대의 기억 쪼가리가 문치매를 규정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보는 게 70대 운동권에 의해 지배되고 있는 한국 사회이며 매우 불공정하고 불평등한 사회임을 증언하는 것이다. 모든 우파 문제는 제도권에서 불공정하게 차단된다. 우파 차단과 영남 욕하기가 좌파들의 정의 구현이다. 적확하게 거꾸로 세운 시대가 군사 독재 시대였다. 물론 진단에 있어서는 완벽했다. 처방전에서 심각한 한계를 보였다. 과거가 굳이 요순시대였으며 그것을 미래로 설정하여 영남에도 후천개벽이 가능해서 호남의 후천개벽과 영남의 후천개벽이 경쟁하듯 기존의 자유민주체제를 망가뜨리다가 결정적 순간에 합치자하여 북한 천도교 청우당에 종속되는 그런 지령이라도 왔나? 지난 30년간 한결같다. 우파의 젊은 세대는 문화를 콱콱콱 숨통을 다 틀어막고 우파 장년층은 있는 끝까지 과거 회상조를 한다. 그리고 전라도 천도교가 증오하는 딱 그 모습대로 조갑제닷컴 중심의 우파 인사들이 전라도 천도교가 기가 살 수 있는 강제 현장 보존을 시도한다.
조갑제닷컴 우파 할아버지들은 우파 의미로 가면서도 좌파에 도움을 준다. 조갑제 씨의 박정희 전기조차도 진실성을 이젠 모르겠다. 군사독재의 현장을 액면 그대로 말하려면 사고하는 시야가 그 시절의 권력 주변으로 폭이 좁아야 한다. 조갑제 기자 자체가 박정희 시대 절정기의 반대편 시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정희를 군주신으로 교육시켜야 하는 이유는 4.15 부정선거나 박근혜 탄핵에서 비춰지는 정치인들의 합종연횡의 우파군 중에서도 적응화 훈련이지 싶다. 문치매의 자서전 운명은 조갑제 씨의 부산 민주화 인사라는 말은 허투루 들리지 않는다. 군사정권의 모든 것이 독재로 들리지 않았다가 독재로 비춰지는 결정적인 원인은 군사정권 시대의 의리였던 전라도 천도교의 복수의 현재 때문이다. 역사는 현재와 과거의 대화다. 아, 그때 너희들은 그렇게 느꼈니? 몰랐다. 미안하다. 그런데 30-40년 지난 다음 세대의 복수는 뭐니? 히틀러가 울고 간다. 이렇게 말할 찰나에 박정희가 옳았다고 하면 미래 세대는 전라도의 노예라고 탁 각인하고 노인들은 계속 전라도의 판판이 깨지는 상황에 강제현상 유지가 된다. 개신교에 반대하며 중국 혼대로 시족 습관을 대를 잇는 것을 원하는 이들에게 주문한다. 당신들만 그래라. 서양 민주주의에 걸맞는 서양 역사, 서양 사회학, 우파 노인들이 전부 씨를 말렸다. 박정희 뜻이냐? 조갑제 씨 뜻이냐? 박정희 뜻이 그렇지는 않았을 텐데. 지금의 모든 박정희 기억은 김영 3계파식의 왜곡이라서 답답하다.
그냥 문치매나 조갑제시나 전부 김영삼 계파이고 티 안나게 문치매 지원하고 싶다고 말하는 게 맞지 않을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